지난 1월 6일 청와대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 후 첫 기자회견에서 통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질문에 통일은 대박이라고 대답한 다음 통일 대박론으로 승급돼서 정부 부처, 언론, 연구단체, 정치평론가 여러 사람들이 통일은 대박이다라는 말을 거침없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재미기업가 한태격 씨가 사비를 들여 뉴욕 맨해튼 한복판인 타임스퀘어에 통일은 대박이다라는 광고판을 내놓아서 2월 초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미 정상의 악수 장면을 쓰다가 그 대통령 오바마 쓰면서 미국 대통령 오바마도 등장시켰는데 <clears throat> 자칫하다가는 초상권 침해가 되지 않는지 문제도 좀 봐왔습니다. 그 광고판을 보면서 한국 언론들이 우리말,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 러시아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스페인어 등 8개 국어로 문자를 적었는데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되는데 The unification is 뭐뭐뭐 노다지, 수지 맞는 일, 이런 거 보난자. 여러분 예전에 보난자라는 영화 기억하십니까? 존 웨인 시절에 나왔던 유명한 영화죠. 그런데 원래 이 대박이 잭팟으로 처음에 번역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잭팟이 뭔지 아시죠? 아시는 분은 이상한 겁니다. 가서 카지노에서 드르륵 내리면 777 땡땡땡 이렇게 나오면 그걸 잭팟이라고 그랬죠. 그랬다가 한국 정부가 breakthrough라고 표현을 바꿨다가 다시 보난자로 바뀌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미 케리 외무장관이, 국무장관이 통일은 대박이다. 그때 표현을 보난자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적절한 표현인가 하는 문제도 분명히 있지만 통일이 대박난다. 그 의미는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독일 베를린 자유대의 박종신 교수라는 분이 한 신문에 썼습니다. 그 뜻을 이해는 하겠지만 정말 통일을 대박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겠는가 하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학자의 입장에서 그랬는데 그것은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통일을 결정짓는 여러 가지 비결은 첫째가 경제력입니다. 경제력이 없이는 그 비용을 감당하기 힘듭니다. 독일 정도 되는 경제력이었기 때문에 통일을 큰 무리 없이 소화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에 비한다면 우리나라는 물론 많이 성장했지만 경제력을 더 키워야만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남북한의 문화가 서로 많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북한의 문화가 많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또 우리나라의 한류 문화가 드라마 간 거, 여러분 송혜교 머리하고 있고 우리나라 아이돌 노래가 금세금세 히트하는 거 금세입니다. 서로 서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잘 이해하는 것, 그래서 통일이 나서 대박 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잘못하다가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말 혹은 그런 생각 관념들이 사실은 우리가 대박을 꿈꾸고 있는데 대박이 아닌 쪽박, 아니 쪽박도 아니고 박살나는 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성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유난히 부담을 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보면 이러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여러분, 이 땅의 자식치고 부모를 예수보다 더 사랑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에 부담을 느끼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기독교가 들어온 지 100년이 훨씬 지났고 뭐 천주교까지 한다면 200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그런 관념 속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부모보다 예수를 더 사랑해야 된다, 자식보다 예수를 더 사랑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을 부담을 안 느끼고 살 수 있는 한국 사람이란 것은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일들이 부담을 안 느끼고 살 수 없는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은 그 중에서도 유난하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부담을 주는 그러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식보다 예수를 더 사랑해야 된다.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뭐 그런 말에 아주 실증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대목 아닙니까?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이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야, 나 예수 잘못 믿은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예수를 믿을 수 있을 것인가? 시험 받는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한번 아브라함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주일학교처럼, 예, 어린이 교회들처럼 우리가 교회학교 시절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배웠습니까? 아브라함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죠? 우상을 만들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 데라서부터 대대로 우상을 만들던 사람. 즉 우리나라로 따지면 불상이나 저 무당들에 가면 있는 그거 뭐 휘황찬란한 그런 우상을 만들던 집안, 뭐 아니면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그런 장승을 만들던 집안이 바로 아브라함의 집안입니다. 근데 그를 불러내었습니다. 불러내어서 가난도 아니고 딴 데 사는 사람을 갖다 데려다가 야, 내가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겠다. 믿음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시면서 지금 여든이 된 노인한테 자식도 없는데 내가 너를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그렇게 수많은 자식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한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그 믿음이라는 것이 대단하다 한들 나이 80이 넘어서 자식도 하나 없는 노인네한테 저 바다의 하늘의 별과 같이 저 바다의 모래알 같이 자식을 주겠다. 참 하나님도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그래서 나이 90에 하나 아들을 얻었는데 그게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거 정말 할렐루야죠. 여러분, 나이 90에 아들을 낳은 아브라함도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의 정력도 대단하지만 여러분, 그의 믿음도 대단하다는 것을 우리가 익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사람인데, 아브라함도 사람인데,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굉장히 14절까지, 제가 보통 본문을 이렇게 잘 길게 안 잡는데 일부러 14절을 갖다가 쭉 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야, 어린 양을 잡아와라 이렇게 시키지도 않고 말씀도 묻지 않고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보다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고 타고난 사람이다 한들 100살에 얻은 유일한 아들 이삭을 데리고 올라가서 하나님이 야, 잡아라, 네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지금 그렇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초점을 맞춰야 될 건 야, 하나님 무심하시다 냉정하시다 보다 아브라함의 자세 혹은 아브라함의 태도 혹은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했는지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러실 수가 있나요? 나이 100살에 겨우 하나 얻은 어린 아들인데 이게 증손, 고손, 사실은 고손 같은 아들 아닙니까? 고손주 같은 아들인데 이걸 하나 달랑 주시고는 이걸 다시 나한테 뺏어가다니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 안 했겠습니까? 할만하죠. 그런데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과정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아니면 자기 아들 이삭을 갖다가 잡는 과정에서 멈칫거렸다거나 당황했다거나 뭐 하나님에게 불만을 표시했다는 대목이 한 군데도 나오지 않습니다. 본문을 보세요. 한 개의 동사와 한 개의 목적어가 연속해서 반복됩니다. 즉 단문이라는 겁니다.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이삭을 결박하고 그를 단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했다. 여러분, 히브리어는요 굉장히 어떤 면에서 원시적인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현대어인 즉 뭐 우리말이나 뭐 영어처럼 그렇게 뭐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이런 관계가 많지 않은 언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쓰는 말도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를 되살려 놓은 말이기 때문에 고대어이기 때문에 고대어라는 것은 굉장히 단문 위주입니다. 즉 나는 뭐뭐 했다, 나는 무엇 무엇을 했다 와 같이 굉장히 단문 위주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주 히브리어의 특성을 아주 잘 설명하면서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이삭을 결박하고 그를 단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였다. 아주 기계적인, 굉장히 원시적인 그 언어 형태인 단문 위주의 기계적인 행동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즉 뭐뭐 했다, 그리고 뭐뭐 했다, 그리고 뭐뭐 했다 이런 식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 부분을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나 같으면 망나니나 백정 노릇을 하기는커녕 차마 바라보지도 못했을 것이다. 사랑하는 아비가 더없이 귀여운 자식 목에 칼을 대다니 이 얼마나 끔찍스러운 일이냐. 나로서는 저 아비가 마음으로 느꼈을 생각이나 염원이나 두려움의 상상으로도 말로도 미치지 못함을 그대로 고백할 따름이다. 난데없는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이런 방구 반항 없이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믿음. 100살이 돼서야 겨우 얻은 손주 같은 자식 하나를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내놓으려고 하는. 오늘날 부모들이 이 구절을 읽는다면 이 기독교 신앙의 명령과 순종에는 부담감과 거부감을 안 느낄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도 우기고 우기는 이 시대의 말입니다. 현대를 이해하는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자율 혹은 탈권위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해서 받은 아브라함의 자세와 행위는 순종이라 할 만하죠. 사전에서는 순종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다른 사람, 특히 윗사람의 말이나 의견 따위에 순순히 따름. 이 정의대로 한다면 순종은 나보다 상위적인 권위를 전제로 하는 단어입니다. 권위가 명령하면 그 순순히 저항 없이 따르는 것이 순종입니다. 즉 권위와 순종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거죠. 즉 윗사람은 권위가 있어야 하고 아랫사람은 순종해야 되는 것. 이것이 전통적인 사회에 자리 잡은 가치관입니다. 오늘날을 사는 현대인들에게 이런 권위와 순종은 거부된 지 오래됐습니다. 중세시대에 여러분 종교가 세속의 정치 권력과 결탁하면서 명목상으로는 최고의 권위를 차지했는데, 그런데 신이라는 권위하에 모든 인간을 복속시킴으로 인해서 정치 권력과 사회적 신분의 차별이 낳은 권력도 무섭지만 종교 권력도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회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신이라는 미명하에 인간의 자율성, 이성 그리고 자유가 철저히 말살됐던 시기였습니다. 그것을 뚫고 일어난 게 르네상스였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봉건 사회에서 또 해방이 되면서 미국, 일본 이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외국 사람들에 대해서 막 사대적인 생각 가졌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또 민주주의 잠깐 하는가 했더니 갑자기 장군 대통령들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거기에 종속돼 있습니다. 21세기에 사는 오늘날에도 그런 거 있습니다. 아, 대통령에 따른 대통령이 마땅히 되어야 돼. 이런 사고 갖고 있습니다. 아, 이 나라 이 조선 인민들은, 민중들은 이거 민주주의 할 게 못 돼. 그냥 명령하고 권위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 되는 족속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직 많습니다.
자, 이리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가 내린 명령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삭을 바쳐라. 그리고 어떻게 거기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구약 성경 보면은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다 죽여라! 그런 대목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70년 만에 귀환하지 않습니까? 이방 사람과 결혼했던 사람들 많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 에스라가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 중에 이방 여인과 결혼한 자는 그 여인을 돌려보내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결혼을 안 했으면 모르지만 결혼해서 자식까지 낳고 사는데 그 여자들을 돌려보내라니요. 너무 비인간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아무런 타협안이 없습니다. 다 돌려보내라. 사울왕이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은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아니, 전리품을 갖다가 갖고 아이들이나 여자나 이런 것을 노예로 삼는 것은 그 당시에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전리품도 갖지 말고 그 모든 생명을 다 그냥 죽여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날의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한다면 이게 합당한 명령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토를 달지 않습니다. 다 진멸하라. 하나님의 명령이 가진 공통점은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말이 안 된다. 비인간적이고 비이성적이다. 나는 네가 내 명령에 이 없이 토달지 말고 순종하길 바라. 나는 너희들이 어떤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어떤 제물을 가져오는 것보다 내 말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높게 평가해. I don't care. 나는 상관 안 해. 결정해. 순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 자, 명령에 토달지 말고 순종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 아무리 우리가 평등 혹은 탈권위 시대 이런 시대를 산다고 어쩌고 저쩌고 뭐 말들을 많이 하고, 왜 뭐 요즘은 뭐 치유가 필요 없는 시대 뭐 이런 그것까지도 나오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 그리고 그 이후의 시대에 말이야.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냐 말입니다. 합리주의의 철학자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명제에 대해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반기를 들었습니다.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불완전한데 그 불완전한 인간의 인식이라는 건 역시 불완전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불완전한 인간의 존재 역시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키에르케고르는 말하기를 <clears throat> 나는 생각되어진다. 괄호 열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러므로 존재한다. 이런 명제를 고쳤습니다. 여러분, 맞는 명제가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사람은 제한적인 존재입니다. 사람은 유한합니다. 사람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론하고 생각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느 순간에 결국 한계를 보이기 마련합니다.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갈대 우르라는 당시 최고의 문명권을 버리고 시골 중에서도 사람이 살 법하지도 않은 곳으로 그냥 데리고 나오면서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내가 너 만들어줄게. 그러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버리고 나와라. 그러면 사실 죽음입니다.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참 무던한 양반입니다. 그거를 순종해서 따라 나옵니다. 그래놓고 자식 준다 해놓고 100살이 다 되도록 없다가 겨우 하나 자식을 줬는데 그 자식을 이제는 제물로 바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은 이런 아브라함을 가리켜 믿음으로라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17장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그 독생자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행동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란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분에게 나의 모든 판단과 생각 그리고 결정을 다 맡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순종이란 제 생각에는요, 역사적으로는요, 합리적으로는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순종이란 권위에 대해 전적으로 내어드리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판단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판단하는 것이 낫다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어렸을 적에 말 이제 한마디 두마디 말 배우기 시작하면 5살 되면 요즘 옛날에는 뭐 아주 아주 악동 뭐 7살 어쩌고 그러더니 요즘은 뭐 죽이고 싶은 5살 뭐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5살짜리들이 지가 다 아는 것 같아요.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쭈덕쭈덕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뭐 부모 말도 우습게 여기고 뭐 지 말이면 다 할 줄 알지만 부모가 손 하나 까딱 하는 게 더 낫다는 것을 알게 되죠. 부모가 말을 들어줘야 되고 부모가 그 5살짜리한테 뭘 사줘야 하고 그래야 뭘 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야 철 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5살짜리 어린아이처럼 아, 내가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건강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믿음으로 순종해야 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요 최고의 권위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지닌 인간은 당연히 권위와 친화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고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정권을 잡고 대단한 척 얘기하지만 다 한계들이 있습니다. 그 약점들을 해결하지 않는 한 이 나라가 진정한 민주주의 사회 혹은 진정한 민주국가 뭐 이런 거 만드는데 아직은 요원합니다. 그런 거 다 깨트리고 정말 우리가 통일된 우리나라가 돼서 만주까지 1억 가까운 민족이 되고 뭐 해외 동포까지 해서 1억의 나라, 통일 대박 이루려면 이러한 권위들, 불필요한 권위들은 다 내버리고 진정한 권위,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가 대박 날 일이지, 단지 통일이 되고 인구가 많아지고 GNP가 높아지고 하는 따위의 일들로 우리가 대박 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건 쪽박 아니, 그거보다 못한 박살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닌 무기를 갖고 혹은 핵무기를 갖는다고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역사의 위대한 민족이 될 것이다. 그건 다 개조불이라 하십시오. 북한이 잘못 생각하는 거는 바로 핵무기가 있으면 미국이 못 쳐들어올 거라? 여러분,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핵무기를 쓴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는 게임이 안 됩니다. 미국이 가진 핵무기가 몇 개인데 그깟 몇 개 이제 초보적인 단계 북한 핵무기와 싸워서 못 이길 것 같습니까? B-52 비행기 하나, 핵잠수함 하나 핵항공모함 하나 뜨면 지금도 북한이 저 거덜거덜하고, 어느 소식통을 보니까 1994년에 김일성, 김정일만 남고 그 친족들을 다 외국으로 보내섰다는 겁니다. 그 핵무기 막 이제 막 시작할 때, 그때 만약에 미국이 쳐들어왔으면 북한은 꼼짝없이 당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 판단 때문에 우리가 혹 진정한 의미의 권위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순종이라는 이 믿음으로 사는 삶을 포기한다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즉각 즉각 순종하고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 이 아브라함의 행동을 이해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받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와도 우리가 관계가 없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힘입지 못하고 보잘것없는 내 능력과 내 힘에 의지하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대박, 박살. 여러분 어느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까? 나를 의지하고 내 능력으로 사는 사람은 박살 날 것이요, 하나님의 권위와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은 진정한 의미의 대박 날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회용 휴지처럼 쓰고 버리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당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를 만지시는 순간, 우리를 터치하시는 순간 그 수혜자는 철저히 우리 자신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명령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탈권위 시대에 산다고 우리가 그런 위장 전술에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요구는 동일하십니다. 내 말을 믿고 순종하라. 그러면 내 믿음과 순종이 내게 복이 될 것이다. 그럴 때 대박납니다. 불순종하면 박살납니다.
쪽박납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 위에 아브라함처럼 내 아들을 바치라 할 때 군소리 없이 바칠 수 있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순종하여 참다운 하나님의 약속에 굳게 서는 성도, 대박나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모두 대박나길 원하지만 사실은 쪽박, 아니 그보다 못한 박살난 삶도 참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진정한 대박난 삶이 되게 하기 위해선 권력, 명예, 돈 이런 일에 목숨 걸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여 참다운 대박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